2025년 이재명 대통령 시대. 하지만 지금 이 장면 기억하시나요? 2017년 SBS 8시 뉴스. 당시 성남시장이던 이재명은 대선 공약 1호로 윤석열 검사를 검찰총장으로 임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유는 분명했죠. 정부 내 부정부패를 윤석열이 뿌리 뽑아줄 것이다. 그때 윤석열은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을 수사하며 정의의 검사 이미지를 갖고 있었고, 이재명은 공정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외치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상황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해집니다. 윤석열은 검찰총장이 됐고 곧이어 정권과 충돌하며 대선에 출마. 2022년 이재명과의 대결 끝에 대통령이 됩니다. 이재명은 윤석열 정권 내내 수사와 정치적 공세에 시달렸으나 윤석열이 스스로 내란으로 탄핵을 당하는 무덤을 팠고 결국 이재명이 대선에서 승리하여 대통령이 됩니다. 즉 10년 전 윤석열을 검찰총장 시키겠다던 이재명은 이제 대통령이 되어 윤석열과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정치는 이렇게 뒤집힐 수 있는 겁니다.